오늘은 육 다시 일 과학 삼 단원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보세요. 칠 번이죠. 위에 두 물체 중 다음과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의 기호. 자, 일단 가운데 부분. 가운데 부분이 이제 지금 모양은 몰라요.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 부분보다 얇다. 그러면 가장자리가 더 기네요. 더 기네요. 연결시켜 볼까요? 아, 오목렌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목렌즈는 위에서 오, 유리컵의 오목한 밑면이 되겠죠. 그러니까 가이고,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두껍다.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두껍다고 하니까, 아, 이어보니까 볼록 렌즈라는 것은 알 수 있겠네요. 그러면 볼록한 어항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팔 번 보도록 할게요. 근시경과 눈 사이의 거리. 근시경과 눈 사이에, 자, 안경이 있으면요. 제가 그림 못 그려요. 근시경 보니까 한 뼘이라고 쳐봅시다. 한 뼘 길이 정도 때 렌즈와 물체 사이의 거리에 따라, 자, 봅시다. 근시경에서 한 뼘 길이 정도 가까이 있는 물체. 자, 일단 근시경이란 오목 렌즈입니다. 그러면 모든 것이 다 작고 똑바로 보여요. 그럼 작고 똑바로 보임, 작고 똑바로 보임, 이렇게 둘 다 작고 똑바로 보임인 일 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중 원시경과 눈 사이의 거리가 한 팔 길이 정도, 한 팔, 이 정도가 한 팔이겠죠. 길이 정도일 때 원시경에서 한 뼘 길이 정도에 가까이 있는 물체를 본 결과를 옳은 것. 원시경은 볼록 렌즈입니다. 자, 볼록 렌즈는 크고 똑바로 보여야 되는데요. 여기 가가 크고 똑바로 보이네요. 네, 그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번에 또 삼 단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